동두천 미군 반환부지 짐볼즈 훈련장에 드라마 세트장 조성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업자가 국방부로부터 매입한 부지를 분할해 매각하면서 시의회의 단골 메뉴로 오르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미현기잡니다.
동두천 국민체육센터 앞에서 천보터널 방향 천보산로 드라마 세트장 조성공사 현장입니다. 이 부지는 과거 반환된 미군 공여지로 주한미군 공여구역 주변지역 특별법에 근거해 국방부로부터 수의계약으로 매매가 진행됐습니다. 손넘김이 반복되면서 현재는 소유주가 두 곳, 그 과정에 부지를 분할해 매각하는 일도 생겼습니다. K업자가 2017년 3월 18,000여 평을 5필지로 분할하고 그중 2필지를 2018년 12월 S씨에게 넘겼습니다. 2년이 채 안 돼 평당가는 13,800원에서 45만 8천 원으로 33배 뛰었습니다. 공익을 목적으로 매수한 부지를 분할해 파는 것은 그 목적을 훼손하는 행위라는 지적이 동두천시의회에서 제기됐습니다.
공익사업을 위해 이렇게 헐값에 매수된 국방부 토지가 어떻게 매매가 될 수 있는 것인지, 사업은 뒷전으로 33배의 시세 차익을 챙기는 토지 거래는 공정한 것인지.
당초 이 사업의 준공 계획은 2013년 12월, 6년여 넘긴 현재 불법 형질 변경과 불법 산지 전용 등을 이유로 경찰서 고발과 함께 시가 원상복구 명령을 내린 상태입니다. 정 의원은 부지 분할 매각과 불법 건축공사, 늦장공사 등이 일어나고 있는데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 시 행정을 꼬집었습니다.
협약서 제4조 3항 2호의 드라마 세트장 사업부지와 시설물 기타 권리 등을 제3자에게 매매하는 행위는 반드시 동두천시와 협의를 하여야 한다라는 중요한 사항을 어긴 사실에 대해서는 묵묵부답으로 왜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는지.
관련해 정 의원은 조속한 사업 추진을 위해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의회 행정조사 특별위원회 구성을 제안했습니다. 드라마 세트장 조성공사와 관련한 지적은 의회에서 벌써 세 번째입니다. 시는 금주말 입장을 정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미현입니다.